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팔십이 장입니다. 성부의 어린 양이 죄지고 가시니 내 몸에 당할 형벌 다 대신하셨네. 내 죄가 추하나 그 피로 씻으며 눈같이 이게 되어 티 하나 없으리. 내 죄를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시고 병든 몸 고쳐주사 새 생명 주시네. 내 속에 쌓인 근심 한없이 그것만 주 친히 벗겨주사 위로해 주시리. 내 주를 의지하니 내 맘이 편하고 주 나를 붙드시니 내 앞길 환하다. 임마누엘 주 예수 끝없는 그 사랑 그 향기 바람 타고 온 땅에 퍼지네. 주 예수 본을 받아 온유한 마음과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며 살리라. 나 주의 따라 저 천국 이르러 천사의 노래 따라 주 찬송하리라. 음. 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또 그 달 열다섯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를 드리고 어린 양 일곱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침의 번제 곧 상번제 외에 그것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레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숫송아지 한 마리마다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아멘. 이제 앞에서는 하나님께 예배드릴, 일상에 드릴, 매일매일 드리는 상번제 이야기를 했고, 오늘 지금 이제 절기에 드리는 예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상번제, 매일매일 드리는 것. 안식일, 그러면 칠 일에 한 번씩 하나님의 안식일을 지키는 것. 그 다음에 오늘 나오는 절기는 하나님께서 일 년에 세 번씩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했는데 그 중에서도 유월절과 칠칠절입니다. 유월절은 첫째 달 열넷째 날이라 그랬는데 첫째 달은 우리의 일월이 아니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출애굽한 것을 기준으로 그걸 첫째 달로 삼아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첫째 달 열넷째 날 일월 십사일이 우리나라 일월 십사일이 아니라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그러니까 첫째 달의 시작이 삼월 중순이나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우리나라의 사월 첫 주쯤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부활절 근처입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셨다라는 얘기가 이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부활절이 지금 우리로 치면 유월절, 아, 우리로 치면이 아니라 우리의 부활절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유월절 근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월절에, 유월절에 드리는 특별한 예물들이, 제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일월 십사일이 유월절이고 그 다음 날부터는 무교병의 절기가 이어집니다. 일주일 동안. 그래서 일주일 동안 무교병, 발효되지 않은 떡, 그야말로 밀가루를, 밀가루를 화덕에, 이게 그 화덕에 바로 밀가루를 구우면 그 즉시는 그나마 먹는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이게 딱딱하죠. 딱딱하고 또 근데 일주일 동안 그것만 먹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물론 입안 껍데기가 다 벗겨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먹고 싶은 음식은 아닙니다. 근데 무교병의 절기, 무교절 기간 동안은 그 무교병과 쓴 나물, 이집트에서 우리가 이렇게 쓴 고생을 했다, 쓴 나물을 같이 먹습니다. 야, 일주일 내내 쓴 나물이랑 그 입 아픈 것, 그나마 뜨뜻할 때 먹으면 그나마 먹을만한데 이게 식었다, 그럼 더 딱딱하고 더 거친 음식이 됩니다. 그야말로 침 모아 삼키기도 힘든 그런 음식이죠. 그런데 이것을 일주일 동안 먹으면서 이런, 어, 이런 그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을 기념하는 절기. 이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죄악의 노예 생활하던 인간들을 건져주신 그것을 이제 우리는 지금 현재의 우리는 기념하지요. 그게 부활절입니다. 사실 종교개혁 이후에, 종교개혁 이후에 우리는 일요일을 안식일로 지킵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 죄악의 노예 생활하던 것을 건져서 새 사람을 만드신 새 창조를 기념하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사망권세 이기신 일요일을 우리가 안식일로 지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 장로교의 교리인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 나오고, 초대교회 사도들도 안식일에 회당에 모였다가 그리고 안식 후 첫날 일요일에 계속 교회의 모임을 가졌던 그 초대교회의 전통을 이어받은 겁니다. 요즘 뭐 길 가다 보면 한 번씩 이단들이 종이 하나 나눠주면서 안식일에 대해서 아세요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 인간들이 이제 안식일은 원래 토요일이다, 이게 영원한 규례인데 그래서 토요일 날 안식일 지켜야 된다 하고 막 이렇게 나눠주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에 우리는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을 기념하는 그 모임을 가지는 거죠. 그러면 유월절 지켜야 된다, 안식일 지켜야 된다, 그 인간들은 그러면 일 년에 삼 차 예루살렘 가고 양 잡고 소 잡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안 하면서 이상하게 말씀을 꼬아서 혼란을 주려는 그 무리들의 꾀임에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유월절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였고, 또 거기에 이제 무슨 수송아지 두 마리, 숫양 한 마리, 거기에 들어가는 소제와 기름과 그리고 어, 속죄제까지 그렇게 있고, 그것들은 이십삼 절에 보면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려라. 아침 저녁으로 매일 드리는 것 외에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십육 절에 보면 칠칠절이 있습니다. 칠칠절. 이 칠칠절은, 음, 칠칠절은 그 무교병의 절기, 그러니까 일월 십사일, 그 다음에 일월 십오일부터 일주일 동안 지키는 이 일주일 안에 안식일이 있겠죠. 그 안식일 다음 날부터 오십 일을 셉니다. 일곱 주간을 셉니다. 그래서 일곱 주간을 세니까 칠칠절이고, 그 다음에 칠칠절 세고 그 다음 날 오십 일째 되는 날이라 해서 오순절이라고도 합니다. 칠칠절 혹은 오순절. 그리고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이랬습니다. 그래서 무교병의 절기 가운데 있는 안식일의 다음 날부터 일곱 안식일을 세워서 그 다음 날 이렇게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린 날 초실절이라고도 합니다. 어, 그런데 이때는, 이때는 새 소제를 드릴 때, 그러니까 새 곡식으로 어, 드리는 거죠. 출애굽할 때에 그 얘기가 있습니다. 열 가지 재앙, 어, 피, 개, 이, 파, 악, 독 하고 그 다음에 우박, 우박이 떨어질 때에 보리 이삭은 아직 뭐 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때의 그 보리가 어, 이제 유월절에, 유월절에는 이제 첫 열매가 다른 것이고, 또 이때 칠칠절은 어, 우리말로 이제 번역할 때 보리라고 번역을 해가지고 이제 맥추절이라고도 하는데, 이때 이 보리는 우리 보리가 아니고 유월절에 맺히는 첫 열매가 보리입니다. 그, 그 다음에 우박에 상하지 않았던 보리 말고 칠칠절에는 밀의 수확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와, 우리와 수확의 절기가 조금 다르지만 어쨌든 유월절에도 이 수확이 있고, 그래서 이집트에서 그 재앙이 있는 동안 이삭이 패지 않았을 때 우박이 내렸기 때문에 어쨌든 그때에 이제 조금 지나면 다시 열매를 거두는 것이고, 칠칠절에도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 이때도 이제 수확이 있는 절기입니다. 또 뒤에 나오는 그 초막절, 수장절도 수확의 절기입니다. 그래서 수확의 때에 하나님께서 새 절기를 주셔가지고 이것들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나님 앞에서 잘 먹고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절기를 주신 것이죠. 자, 그래서 칠칠절에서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새 소제를 드리고 제물은 동일합니다. 하나님께 상번제를 드리는 외에 드리는 수송아지, 수양, 그리고 속죄제 동일합니다. 그렇게 동일한데 이런 형식들을 이렇게 백성들에게 출애굽 이 세대에게 다시 가르쳐 주고 그걸 지키게 하였습니다. 뭐 지금 우리가 소를 잡고 양을 잡고 하지는 않아도 되지만, 비록 종교개혁 이후에 우리가 예배의 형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달라졌지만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하나님께 드리는 상번제, 일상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말씀 생활, 기도 생활 분명히 필요합니다. 물론 하나님 우리의 마음 보시죠. 예수님 시절에 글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 잘 믿고 살았듯이 우리도 하루에 성경 한 절도 안 읽어도 되기도 됩니다. 그러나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형식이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예배 드릴 때에 양복을 입고 오너라 안 하셨지만 메리아스 입고, 지금 우리나라 얘기입니다. 저 뭐 파푸아 뉴기니 이런 데서는 더우니까 메리아스만 입고 와도 되겠지만, 지금 우리 현실 속에서 양복을 입고 오는 거와 메리아스만 입고 오는 것과는 차이가 있겠지요. 형식이 만드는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바로 앉아라. 바로 앉는 이유가 그거죠. 형식이 만드는 그 무언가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모든 형식과 저주와 이런 결박을 다 푸셨지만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이 주님의 날 예배 드리는 것 말고도 일상적으로 드리는 상번제처럼 매일매일 내 일상 가운데 말씀 생활과 기도 생활이 필요한 것이죠. 매일매일 드리는 하나님에 대한 나의 마음이 특별한 어떤 형식이 있는 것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저희 선친께서 계실 때에 가정 예배를 드릴 때에 그냥 집에서 있던 차림으로 나오면 양말 신고 와라. 양말 신고 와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옛날 우리나라 예절에 이제 절을 하잖아요. 어른들한테. 어른들한테 절을 할 때 안경을 끼는 것도 뭔가 그 예의에 안 맞았다고 합니다. 저희, 저희 이제 고향에 충청도 양반 막 그 갓 쓰고 막 이런 분들도 가끔씩 그 볼 수 있었는데, 그 이제 저희 선친께서 할아버지에게 절을 하는데 안경을 벗어놓고 하시더라고요. 그것처럼 우리가 예배할 때 가정 예배라 할지라도 양말을 신고 오는 형식을 갖춘 그런 모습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두렵고 떨리는 마음, 우리의 마음가짐 자세를 바람직하게 바로 잡는 것이 필요한 거죠. 예전에 이제 교복 입고 다니던 시절, 뭐 까만 교복에 왜 이거 깃 이거 바로 하고 교문 앞에서 이래가지고 잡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거기에서 잡는 건 뭐 불필요한 그런 단속도 있기는 했지만 교복 다 풀어헤치고 이래갖고 학교 와가지고 그 마음 자세로 공부 잘하는 사람이 과연 있었겠느냐라는 것이죠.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많은 학생들은 교복을 비뚤게 입거나 풀어헤치거나 하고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러고 다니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 우리가 일상적으로 드리는 상번제처럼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마음, 말씀 생활, 기도 생활인 것이지요. 그래서 아이고 주님의 날만 예배 드리면 되고 나머지는 자유다가 아니라 일상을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주님의 날은 특별히 좀 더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배하기 위해서 공동체가 모이는 날, 이렇게 하는 것이 현대, 일, 현대의 교회 생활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 다 풀어헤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두렵고 떨리는 마음, 그것을 우리가 보여줄 방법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힌트를 찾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구원받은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그리고 오순절에 찾아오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내주하시는 그것을 기념하면서 상번제처럼 하나님께 말씀과 기도 생활로 좋은 열매들을 많이 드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귀한 은혜를 허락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을 허락하시고 또한 성령님으로 말미암은 저희들의 마음을 인도하시는 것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입은 자로서 저희들이 일상적으로 드리는 주님 앞에 드려야 할 모든 열매들을 잘 챙겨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